자, 오늘 여러분 책방송이죠. 오늘 저와 함께 아주 그냥 이걸 파헤쳐볼 그 책은 뭐냐면요, 바로 이 책입니다. 일 년만 닥치고 영어하라는 소리예요. 일 년만 닥치고 영어. 그러면 여러분들 뭐 인생이 바뀔 수 있다, 이런 어떤 굉장히 실용서에 해당이 되는 이런 책이죠. 특히 이것도 공부법에 해당되는 어떤 그런 책이라고 볼 수도 있어요. 닥치고 있으면 영어를 어떻게 하냐, 이걸 또 그대로 받아들이는 놈들이 있어요. 정신 차리세요. 이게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어, 지금 접혀 있는 거 보이죠? 이 책을 볼 텐데요. 여러 가지 팁을 제가 좀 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 영어 공부 재밌나요? 지금까지 여러분 정말 아주 애기 때부터 지금 영어를 꾸준히 해오셨단 말이에요. 지금 벌써 노잼이라고. 왜 영어가 힘든 거죠? 왜 영어가 이렇게 재미가 없는 건가요? 제가 그거에 대한 답을 알려드릴게요. 여러분들이 영어 그렇게 재미없는 이유는 재미없는 걸 공부하잖아요. 재미없는 걸로 지금 공부를 하고 있다고요. 재미가 있을 수가 없죠. 지금 영어 교재 한번 딱 펼쳐보세요. 그러면 그게 재밌나요? 전혀 재미도 없고 감동도 없어요. 여러분 dialogue 한번 보세요. 여러분 그 내용을 보면 막 흥미진진합니까? 빠져듭니까? 아니에요. 여러분 영어 듣기 한번 보세요. 항상 그 나오는 친구 있잖아요. 수잔. 맨날 길 잃어요. 그 이건 뭐 그냥 미아야. 늘 답변도 거의 비슷해요. 어, 백 미터 가다가 꺾어요. 오른쪽으로. 마지막에도 뭐라 하나요? You can miss it. 넌 놓치지 않을 거야. 이 말을 꼭 합니다. 여러분 이게 재밌습니까? 탐은 어때요? 한국에 관광 와서 기념품 사는데 아, 무슨 깡으로 거스름돈도 안 갖고 다녀요. 맨 마지막에는 계산, 돈 계산 딱 할 때 마지막에 뭘 내놔요? 할인 쿠폰을 내놔요. 이 관광객이 어디서 주웠는지 모르겠는데 할인 쿠폰을 내놓는다고요. 이십 퍼센트 깎아달라고 하면 이십 퍼센트 계산해가지고 계산하고. 이거 재밌나요? 영어를 재밌게 하는 데 있어서 가장 어떤 기본 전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 여러분이 좋아하는 것부터 시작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흥미를, 그래서 영어 공부를 이제 열어보는 거예요. 즉, 여러분들이 만약에 진짜 요리를 좋아한다, 그럼 요리에 관련된 이제 영어 동영상을 보는 거고요. 그리고 뭐 어벤져스를 좋아한다 그러면요, 스칼렛 요한슨 이, 영, 이 인터뷰를 보세요. 여러분 유튜브에 당장 스칼렛 요한슨 뭐 인터뷰 이렇게 나오면요, 그 영상이 수도 없이 많습니다. 제가 아는 분은 영어 공부를 그걸로 한 분도 계세요. 스티브 잡스. 스티브 잡스의 그 바, 어, 전문 용어로 뭐라고 하나요? 아, 지금 채팅창에서 앱등이라고 하는데, 여튼 이분은 스티브 잡스 그 연설문 있잖아요. 매번 그 연설하신 거 가지고 그 영상을 가지고 무진장 많이 이제 반복해서 들은 거예요. 그래서 이걸 계속 듣다 보니까 거의 이거를 자기가 연설할 수 있는 수준이 돼버렸어요. 저 같은 경우는 어, 한때 영어 공부를, 남자분들은 사실 밀덕들이 있습니다. 밀덕. 어, 전 사실 밀덕 수준이라고 보기엔 좀 그런데, 제가 이 차 세계대전에 한창 이제 관심 많이 있었을 때가 있어요. 그때 잠시 봤던 게 뭐냐면요, 유튜브에 Soviet Storm이라는 어, 그런 다큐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 그 이 차 세계대전이 원래 전부 다 기밀이었는데 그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기밀 해제가 되면서 그걸 가지고 이제 다큐로 만들었어요. 러시아에서 만든 건데 밀덕들이 진짜 강추입니다. 아, 이거는 다큐라서 발음이 진짜 정확해요. 자막 키잖아요. 정확하게 단어. 유튜브 자막 기능이 있어요. 따로 자막을 찾지 않아도요, 참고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뭐 이런 거 좋아하는 걸로 시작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 낚시 좋아한다? 낚시를 검색을 하는 거예요. 뭐 피싱이라거나 아니 여러분들이 뭐 레이싱카를 좋아한다 그러면 그걸 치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무슨 자동차 빠져있다 그러면 해당 자동차 이제 브랜드, 그거에 대한 인터뷰, 그거에 대한 티비 어떤 프로, 리뷰 뭐 이런 걸 찾아보는 거예요. 수도 없이 많아요. 정말 좋아하고 재밌는 거 이런 걸로 영어를 일단 오픈하세요. 열어젖히라고요. 정말 좋아하는 스타를 뭐 이렇게 인터뷰를 보고 하는 거는 그냥 공부가 아니라 그냥 팬질이에요. 팬질. 그래서 여러분들이 아 내가 정말 사랑하는 성태형, 강성태 이렇게 치면은 별로 추천드리진 않고요. 음, 공부법만 주르륵 나올 겁니다. 여튼 여러분이 늘 그렇지만 사랑하는 걸 하세요. 이게 진리입니다. 뭐라고요? 여러분이 사랑하는 것. 거기서부터 영어 공부가 시작될 겁니다. 일 년만 닥치고 영어. 이게 다른 게 아니라 이분 스스로가 일 년간 음, 이제 닥치고 영어를 해가지고요, 삶이 바뀐 분이에요. 일 년만 닥치고 지금 영어를 했더니 하버드에 가게 된 거야. 하버드. 여러분, 하버드. 이분이 사실 저자분이 일본 분이신데요. 모토야마 가스히로 어, 이런 분이에요.
다 알아요. 날 감당할 수 없어. 나 다른 요 하지만 떠나간 그대를 잊는 게 다 알아요.
괜찮아, 괜찮아. 예. 네.
죄송해요.